를 잡은 어, 우리 형님을 공개하겠습니다. 자, 이인규 형님이십니다. 아, 맨손으로 잡습니다. 옛날에 군대에 있을 때는 그냥 잡아서 목만 쫙 면도칼로 따서 바로 보이시죠?
이렇게 이렇게 여기 이빨이 요, 요 어, 어, 오, 씨.
지금 저 이빨 장난 아닙니다. 물리면은 아이고 마 한 방에 갑니다.
이건 가는 거지. 혈관 물리면 삼십 초.
대단.
여기 이빨이 두 개 나오죠. 두 개.
이빨 예, 독 지금 물이 나왔습니다.
두 개. 어.
예, 이게 독입니다. 이게 두 개.
동물, 동.
이게 독입니다. 이게 자 보이시죠? 깍 찍는 게 보이시죠? 야, 이거 이게 바로 어 까치독사입니다.
예. 독사. 예.
까치독사. 까치독사랍니다. 까치독사.
아니, 이 까치 독사, 살모사 같은 어떤 나왔다.
까치독사. 살모사라 그러기도 합니다. 밑에도 지금 저 진이 쭉 나오는 거 보죠? 똥구멍에 예, 이거. 아, 여기까지.
요게 이 무늬가 요 여기가 그 일률적으로 이렇게 쫙 되면은 살모사라 가지고 나올 때 지 엄마를 잡아먹고 나오는 거죠.
예, 예. 까치독사. 음. 예, 살모사, 살모사라기도 하고 까치독사라기도 하고 이럽니다.
그리고 까치 까치가 그렇지. 예, 예.
이거 까치독사 내지는 살모사라 그러는 겁니다.
어, 무늬가 아 이거 이거 가격이 고가인데.
예, 예. 예, 까치독사, 살모사라. 근데 이제 칠 점 사는 새카맣고, 예, 칠 점, 이제 까치, 사람들이 까치독사 내지 살모사라 그러거든요.
그렇지. 칠 점 사.
이제 요거 뭐, 요거, 요거 같은데 조금 더 빨간 거, 그거는 쇠살모사.
어. 아, 그렇지.
예, 쇠살모사. 이제 요거는 그냥, 어, 까치독사 내지 살모사. 자, 우리 형님 한번 찍어 드리겠습니다.
이게 가격으로 따지면 한 도십만 원 가는 거야.
어, 그렇게 갑니다.
가격.
예, 아주 이거 뭐 멋진, 음, 그리고 이거 형님이 지금 잡으신 게 사람 하나 살린 겁니다.
<laughs>
옛날부터 어, 뱀 한 마리 잡으면은 사람 하나 살린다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. 예, 와, 예,
근데 지금은 그 이게 뱀을 못 잡게 돼 있다고.
못 잡게 되어 있습니다.
예, 그래갖고 이거를 살려줘야 돼.
불법입니다. 예, 살려줘야 됩니다. 예, 불법입니다. <laughs> 할 수 없습니다.
<laughs> 어쩔 수 없어.
예, 어쩔 수 없습니다. 좀 멀리 해가지고 우리한테 안 오게 한번 잡히면은 잘 안 오는데, 이제 좀, 예, 살려주겠습니다.
예, 멀리. 아, 그, 예. 아, 그럼 살려주겠습니다.
좀 멀리. 자, 방생하겠습니다.
아따.
자, 조심하시고, 저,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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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, 아주, 예, 아주 멀리. 자, 자, 방생합니다.
놀 때, 놀 때.
하나, 둘, 셋. 후, 예. 자, 아, 혼쭐 나가지고 멀리 멀리 가버립니다. 예. 자, 오늘은 까지.